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가스 입문을 도와줄 돈까스 선배입니다. 오늘은 돈까스 맛집 투어 드디어 십 탄 경기도 김포의 겸손돈가스입니다. 이곳 겸손돈가스는 김포 한강신도시인 구래동에 위치하여 있고요. 강서구 까치산역의 와카츠와 마찬가지로 숙성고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과연 이곳 겸손돈가스의 숙성육의 위력은 어떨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겸손돈가스는 김포 한강신도시인 구래동에 위치하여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구래역과 양촌역 사이 번화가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번화가긴 번화가지만 김포의 지역 특성상 대중교통으로 오시면 많이 지치실 것 같고 아무래도 자가용이 편할 것 같습니다. 주차는 건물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 겸손돈가스는 월요일이 휴무이며 그 외 매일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합니다. 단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이기 때문에 이 시간은 피해서 오셔야 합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와, 저는 겸손돈가스보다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는데 바로 김포 한강신도시의 아름다운 광경에 입이 쩍 벌어졌습니다. 뭔가 유럽 큰 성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아, 이래서 신도시가 살기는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신도시 편한 세상에서 살고 싶네요. 이어서 가게 외부입니다. 단아한 간판과 외부의 메뉴판과 돈가스가 그려진 대배너가 보입니다. 끝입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바와 테이블을 포함하여 약 열다섯 명 정도 앉을 수 있게 좌석이 마련되어 있고요. 역시 겸손 돈가스도 내부에 들어가자마자 이 예쁜 숙성고가 보였습니다. 숙성고 안에 고기가 조명빨인지 모르겠지만 아, 색이 진짜 너무나 이쁜 것 같습니다. 사장님 손에 엄격하게 고기가 관리되는 만큼 고기 맛은 뭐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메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등심 돈가스, 안심 돈가스, 치즈 돈가스, 스페셜 특등심 돈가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특별히 겸손 돈가스는 직접 담근 수제 청에이드까지 있는 게 눈에 띕니다. 맥주까지 판매하는 것으로 보아 사장님께서 돈가스 고수임이 틀림없습니다. 오늘도 저는 역시나 특등심 돈가스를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에 앉으시면 호텔에서나 나올 것 같은 아주 좋은 물을 제공해 주시고요. 기다리시는 동안 이렇게 겸손 돈가스에 대한 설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사장님께서 모든 반찬을 직접 만들고 계시네요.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특등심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일단 구성을 살펴보기 전에 어우, 역시 숙성육이라 그런지 돈가스에서 풍기는 육향이 아주 끝내줬습니다. 육향이 이 정도는 되어야 특등심을 먹는 그런 기쁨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구성을 살펴보면 특등심 돈가스, 피클, 무, 파프리카 절임, 깍두기, 돈가스 소스, 유자 와사비와 일반 와사비, 트러플 솔트, 샐러드, 카레와 미소장국, 밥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 찬 구성이 사장님께서 직접 다 만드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푸짐하고 알찼으며 기본적으로 카레까지 제공된다는 점이 참 감사했습니다. 게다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정도 돈가스집에 깍두기가 <laughs> 나오기 쉽지 않은데 깍두기까지 나온다는 것 자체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게 만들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빨리 특등심 돈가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브리살 부위답게 높은 비율의 지방을 가지고 있으며 숙성육의 특징인지 육즙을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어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젓가락으로 살살 건드려봐도 탱탱함이 잘 느껴질 정도로 익힘 정도가 아주 좋았습니다. 지방 부위의 흔들림은 매번 해봐도 사람을 참 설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최고의 조합인 와사비와 트러플 솔트로 가보겠습니다. 한 입을 바로 먹고 같은 숙성육임에도 까치산역의 와카츠와 완전 다른 느낌이었고 입안에 숙성육의 육향이 한 번에 쫙 퍼질 정도로 고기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숙성육의 또 다른 매력을 알게 됐다 할 정도로 고기 본연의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육즙, 육향, 질감 부분이 아주 풍성하다고 표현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아, 단 개인적으로는 튀김옷의 바삭함과 맛의 비율이 좀 적어 고기 맛만 너무나 강조되어 돈가스라는 느낌보다는 숙성육의 장점에 포커스를 맞춰졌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일반적인 바삭한 돈가스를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호불호가 나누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특등심 카츠에 단련된 저에게 그저 아주 맛있는 숙성육 특등심 돈가스였습니다. 다음으로 카레와 미소장국입니다. 테이블에 여기 나오는 모든 반찬들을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고 하였는데 그 문장 그대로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곳 겸손돈가스의 카레와 장국 등 모든 기본 찬들은 정말 너무 맛있었습니다. 돈가스만 먹는다면 혈관이 막힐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사장님의 정성스러운 이러한 찬들이 이날 저의 기분을 정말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이런 찬들을 직접 만드시는 사장님의 정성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에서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겸손 돈가스인데요. 한강신도시의 멋진 경치와 함께 즐거웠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와카츠와 마찬가지로 숙성육의 장점을 십 분 살린 아주 고퀄리티의 육향과 육즙을 제게 보여주었습니다. 입안 가득히 채워주는 숙성육 본연의 맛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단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숙성육의 장점을 극대화시킨 만큼 튀김옷의 바삭함과 맛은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이러한 등심 본연의 강한 맛이 다소 부담스러우신 분이라면 일반 등심 돈가스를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숙성육 중에서도 숙성육 본연의 특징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약간 하드코어인 이곳 겸손 돈가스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숙성육의 본연의 장점을 느끼는 동시에 돈가스 특유의 바삭한 튀김 맛과 밸런스 잡힌 숙성육을 맛보시고 싶으시다면 까치산역의 와카츠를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김포 한강 신도시에 들릴 일이 있다면 꼭 다시 들릴 것 같은 겸손 돈가스였는데요. 그래서 이곳 겸손 돈가스에 대한 제 별점은 별 다섯 개 만점에 네 개 되겠습니다. 가게 이름과 달리 맛에는 겸손하지 않았던 김포 한강 신도시의 겸손 돈가스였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승하세요.